와우시티 내의 나대지 경매건이 되겠습니다. 작년 11월 제가 입찰 의뢰를 받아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입찰 딱 하루 남겨놓고 변경되어서 많이 아쉬웠던 물건입니다. road view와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여기가 CGV입니다. 딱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조금 접근해서 보시면은 이 정도 위치가 되겠고요. 이 정도 위치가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시겠습니다. 반대편에서 CGV를 보시면 여기 CGV 건물이거든요. CGV 건물인데 여기 CGV, CGV라고 보이시죠? 해당 물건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세장형의 토지가 되겠고요. 31cm 칼국수집 건너편에서 보시면은 대략 이런 모습입니다. CGV를 딱 절반 정도 이렇게 분할 잘라서 오른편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해당 부지 뒤에서 보시면은 해당 물건의 위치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실게요. 좁은 면이 도로에 접하고 있죠. 중로 정도가 되겠습니다. 경매 내역 읊어보겠습니다. 2021 타경 7322 대지가 되겠습니다. 울산 북구 신천동 817의 8번지 토지 144.63평입니다. 감정가는 20억 5,100만원, 최저가는 14억 3,600만원입니다. 3월 29일 날은 감정가의 70%를 최저가로 경매 진행되고요. 중심 상업지역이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상대보호구역이고 도시개발구역입니다. 중점경관관리구역이기도 합니다. 비교적 다른 것은 비중을 두시지 마시고 중심 상업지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용도지역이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건은 호계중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본건의 차량 접근 가능하십니다. 보셨다시피 세장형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좁은 면이 도로에 접하고 있는 나대지입니다. 상업용 나대지입니다. 남동측으로 중로 한 면에 접하고 있는 거 좀 전에 보셨고요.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는데요. 본건은 감정가 20억 5,100만 원을 기준으로 하면은 144.6평, 144평인데요. 평당 1,418만원, 1,418만원이고요. 최저가를 기준으로 하면은 평당 993만원, 993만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감정가가 시세를 얼마나 잘 반영하고 있는지 단디 점검하셔서 입찰하셔야 됩니다. 위치와 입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 CGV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호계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분홍색으로 칠해진 지역은 전부 중심상업지역이 되겠습니다. 울산에는 용도지역상 중심상업지역은 혁신도시와 와우시티 이 두 군데뿐입니다. 삼산동은 일반 상업지역이 되겠습니다. 좀 넓게 보시겠습니다. 본건 위치 다시 확인하시면서 남측으로 보라색 점선 같은 경우에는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도시고속도로, 부산 도시고속도로처럼 도시고속도로 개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예정선 나들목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예정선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와우시티 내에 본건 위치하고 있고 청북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이 진행될 만한 지역인지 살펴보면은 7번 국도, 신국도, 신7번 국도, 부산 울산 간 자동차 전용도로 신7번 국도 나들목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여기도 나들목이 있고 여기도 나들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홈플러스 보이고 본건 남측의 북울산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 청량리에서 부산 부정동 간의 중고속철도 정차역 유치전에 참여를 한 북울산역이 되겠습니다. 환승센터 개념으로 그 사업에 유치전에 참여를 했고, 빨간색 점선은 도시철도 예정선, 송정지구를 관통하는 도시철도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본건 여러가지 주변의 굵직굵직한 사업들에 의해서 잘 진행이 되면은 시너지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판단이 되겠습니다. 낙찰가 대비해서 4.6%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담보대출 가능 한도 등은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멘트를 치는 이유가요. 워낙에 좀 이렇게 고액 물건이다 보니, 일반 물건에 비해서는 좀 고액 물건이다 보니 그 한도 부분에 대해서는 단순하게 뭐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낙찰가 몇 퍼센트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지역 내에 추진 중인 사업들은 와우시티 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